네, 장재기 목사님의 따라하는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가 장재기 목사님의 따라하는 기도라는 책, 그 일부에 나오는 그 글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기도를 배워나가는 시간인데요. 오늘부터는 며칠간 소망을 주는 기도 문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아, 이렇게 기도하는 거구나 하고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손가락 또는 표지판으로 여겨주시고 여러분의 소망을 주는 기도를 할 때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기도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의지하여 살아계신 주님 앞에 섭니다. 내게는 아무 공로 없으나 오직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님 앞에 섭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의 보혈로 제 모든 죄와 허물을 가려주시고 주의 은혜로 연약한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연약함 그대로, 저의 부족함 그대로 아버지의 넓은 품에 저를 안아주시옵소서. 사랑으로 감싸주시는 아버지의 품에 안겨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의 깊은 임재 안에서 사랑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원합니다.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힘과 능력이 우리 주님께 있음을 알기에 오늘도 소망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은 제가 겪고 있는 그 어떤 어려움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저에게 큰 일도 하나님께는 작은 일입니다. 저에게 어려운 일도 하나님께는 쉬운 일입니다. 저에게 부담스러운 일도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기에 이 시간 크신 주님께 제 모든 일을 의탁합니다. 주님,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살아계신 주님을 바라볼 때 저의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은 사라지고 하늘의 위로와 소망이 넘쳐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가정의 아픔을 안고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로 오래 시달려온 성도들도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말하기 부끄러운 어려움을 가진 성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간구합니다. 우리의 삶을 얽어매고 있는 모든 사슬에서 벗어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인생의 밑바닥을 지나고 있는 성도들, 비참한 삶의 바닥에 있는 성도들을 다시 건져 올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제가 늘 설명하듯이 지금 이 기도문은 전체 기도문의 일부분입니다. 시간상 몇 부분으로 나눠서 기도하는 거니까 오늘 시작했으니까 내일 그리고 그 훗날의 기도문도 함께 한 통으로 생각하시면서 읽어주시고 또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따라하는 기도였습니다.